안녕하세요, 드레인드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건 저번 영상에 가부토 젝터를 찍었는데 이번엔 가부토의 무기인 쿠나, 일본어로는 쿠나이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그 쿠나이건입니다. 근데 저는 이, 이름이 쿠나이건인지 잘, 쿠나이건인지 잘 모르겠어요. 좀 이상해요. <laughs> 뒤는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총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총무는 이렇게입니다. 총무는 이렇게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할 때 팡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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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쏘고요. 그리고 칼 모드, 아니 그 도끼 모드, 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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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쉥 이렇게 있습니다. 가부토 젝터가 게스트 업 할 때 쓰는 무기인 칼입니다. 이걸 빼고 이걸 빼면 됩니다. 이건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갈리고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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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원래 그거 어, 만화에서는 이렇게 잡힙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잡힙니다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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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아니 좀 원래 이렇게만 하면, 원래 이렇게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봤습니다. 만화에서는 여기 원래 이렇게 세모인데 저는 그게 별로 없어서 원래 원래 만화에서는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렇게. 근데 없어서 저렇게 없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다시 끼, 다시 끼겠습니다.
이게 좀 끼기가 좀 어려워요. 됐습니다. 음, 이상 여기서 마치고요. 음, 다음에 뵙시다. 안녕히 계세요.